아, 이번엔 무슨 덱을 하지? 불패? 그래, 뭐 블랙 페더 한번 좀 해볼까? 아, 참고로 블랙 페더는 크로우로 안 하면 소용이 없어요. 사실 크로우로 안 쓰는 게 훨씬 더 낫긴 한데 이제 레벨 감소 쓰는 비에프인데 이것보다 그 해피의 사냥터나 발군의 실력 그거 쓰는 게 훨씬 나아요. 근데 그래도 블랙 페더는 크로우로 해야지. 시게타 피오로인가 보네요. 아, 성공이야? 오케이. 자, 그러면 검은 선풍 쓰는 거 맞아. 효과 발동해서 그 하르마탄을 버려주는 게 또 맞아. 하고 동문의 시모는 일반 소환해야지. 이제 체인 체인. 일단 오로시 한 장 들고 오는 건 맞고 게일도 한 장 들고 와줍시다. 야, 블랙 페더 덱 오랜만에 하려니까 머리가 아픈데? 잠깐만. 졸풍의 오로시. 오케이, 아머드 윙. 뭐 서치합시다. 피나카까지 소환해서. 근데 이게 그 전투 면역이라도 생긴 게 다행이에요. 근데 지금 서치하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. 야, 이거 오니마르를 소환하자. 엑셀 싱크로. 오니마르 소환하면 효과 파괴 면역이잖아. 오케이. 소하야 소환하고 오니마르까지. 이게 비에프 진정한 에이스 몬스터지. 오니마르까지 소환 완료. 이거 얘 컷신 좀 줘야지 솔직히. 피나, 피나카 효과로 카드 서치도 해주고. 크리스 서치가 맞지? 나 근데 시간이 얼마 안 남았네? 아프다. 일단 시게타까지 나왔고요. 좋아. 세 개 쌓았고. 일단 상대방 묘지에 있는 건 디바인 가이 한 장. 창의 블래스트. 시간이 없네. 자자, 빨리 합시다. 크리스 일반 소환하고 검은 선풍 써서. 너 사이크론이 두 장이니? 왜 이걸 파괴시켜? 하고 이거 치도리 소환하면 되잖아. 시간 없으니까 빨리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창의 블래스트 특수 소환. 시간이 없다. 아, 빨리빨리. 성배? 아야, 이거 이겼잖아 이러면. 성배를 이런 데에다가 쓰면 안 되지. 배틀. 데미지 삼천 증가. 오니마르 일격.
아 맞다, 시계탑 있지. 어, 좀 내가 마음이 급했네. End phase에 돌아가니까 손패에 사이클론 더 있니? 그러니까 이거 필드 마법을 봤는데 내가 너무 급하게 하느라 까먹고 있었어. 조금 머쓱하네. 이거 좀 이긴 것처럼 세레모니 했는데. <laughs> 공아랑? 아, 야, 공아랑이랑 유혹의 시계탑을 터트리는 콤보? 야, 새로운 디히어로 드레드가이까지. 삼천이백? 또 엑시즈 하려나? 엑시즈 하면 공격력이 안 나오는데? 이거 할만할 수도? 이제 저, 저 친구 패에 뭐가 있는지가 문제인데, 이거 마스크 체인지가 있을 것 같긴 한데 어떻게 써먹느냐가 문제지. 뭐야, end phase야? 이러면 이겼잖아. 얘를 파괴시켜야 돼. Nice! 마스크 체인지가 없었나 보네. 블랙페더? 아직 쓸만할지도? 블랙페더로 일 승. 야, 좀 괜찮은데? 근데 너무 머리가 아프다, 블랙페더 하려니까.